네.
박수를 치면서 아침을 시작합니다.
아.
혼자 웃으시는 거예요?
혼자 웃게 되면은 또 집에서 집사람이 같이 또 도와줘요. 그래서 여럿이 웃으면은 굉장히 효과가
이게
도움이 돼요?
네.
이게?
예, 실제로 2009년도에 미국 켄터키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 실제 아주 비디오, 재미있는 비디오를 틀어놓고 크게 웃을수록 이 NK 세포가 증가한다 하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NK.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NK 세포라는 게 암을 죽이는 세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연구에서 보면은 1분간 우리가 큰 소리를 내서 웃으면 우리 몸의 여러 호르몬들, 세로토닌이나 이런 여러 호르몬들의 가치를 따져보니까 한 1,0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 그래서 하루에 1분 웃으면 하루에 1,000만 원씩 버시는 겁니다.
1분간 크게 웃으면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보면 웃긴 거죠. 일단.
웃다 보면 진짜 웃음도 나오고 너무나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
웃다 보면은 또 상대편을 보면은 서로 이렇게 멋쩍은 그런 모습이 더 웃깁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네.
엄영수 씨랑 친하게 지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암이요, 암. 예, 암세포를 확대한 건데요. 이런 암세포를 내 몸속에 키우지 말아야죠. 그죠? 여러분이 아침마다 일어나면 이거를 한 1, 2분 정도 하시잖아요. 그럼 암세포가 바로 다 박살나버려요. 바로 다. 암세포를 내 몸속에서 매일 죽이고 살아야 돼. 매일같이 하시고 사셔야 돼. 또 여기 보세요. 박장대소 하면 소장과 대장과 대장을 자극해서 뇌간을 자극한대요. 그리고 호르몬이 행복 호르몬, 아까 세로토닌 호르몬, 엔도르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도파민 이런 것들이 다 건강 호르몬이에요. 이런 것들을 분비를 시켜주고 나쁜 호르몬, 코티졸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뒤에는 보면 이제 웃음으로써 생기와 에너지가 넘치게 되죠. 기분이 엄청 좋아지니까 엔도르핀이 분비가 되면서 NK세포 수와 활성도가 막 증가가 되고, 그리고 암세포가 매일 5,000개의 암세포가 발생한대잖아. 이런 것들을 매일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매일같이 아침에 잠깐 하시면 아시겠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함께 배우신 분들은 매일같이 꼭 웃음치료 운동 매일같이 꼭 1, 2분 이상 못해도 해야 되고, 한번 할 때마다. 이거 지금 박장대소 하는 건데 서서 20초만 발광을 하면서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일어나세요.
발광!
온몸을 그래서 내 몸속에 암세포를 완전히 박살을 내고 마치겠습니다. 자, 온몸을 움직여서 박장대소 시작!
웃음 운동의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웃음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는 이들과 함께 운동 효과를 측정해보기로 했다. 먼저 웃음의 크기에 따라 운동 강도는 어떤 차이를 보일지 호흡량의 변화를 통해 확인해봤다. 큰 소리로 웃되 얼굴만 웃는 작은 웃음과 박수와 함께 상체를 움직이는 큰 웃음, 그리고 전신을 이용한 박장대소의 운동량을 측정했다.
세 가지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웃음이 커질수록 심박수는 높아지는데 박장대소의 경우 웃음을 짓지 않는 평소보다 2배 이상의 심박수를 보였다. 에너지 소비량에서도 큰 차이가 있었다. 평상시보다 전신을 사용해 웃을 때 6배가량의 에너지를 더 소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6배, 6배.
그렇다면 웃음 운동은 일반 유산소 운동과 어떤 차이를 보일까? 1분간 박장대소를 하고 동일 조건에서 걷기와 달리기를 측정. 각각의 체열과 젖산 분비량을 측정 비교해봤다. 그 결과 웃음은 걷는 것보다는 많게, 달리는 것보다는 적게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달리는 건 우리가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운동의 강도를 나타내는 젖산 분비량에서는 박장대소가 유산소 운동인 걷기나 달리기보다 더 높은 운동 강도로 측정됐다.
훨씬 높죠?
강도 측면에서는 박장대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호흡근과 복부의 근육을 수축을 시키면서 다리를 빠르게 구르면서 이제 그 운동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무산소성 고강도의 운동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온몸을 다해 웃는 박장대소와 자전거 타기는 어떻게 다를지 운동 효과를 비교해봤다.
자전거 타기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박장대소는 자전거 타기보다 큰 에너지 소비량을 보였고
자전거 타기보다 훨씬.
운동 강도 역시 월등히 높았다.
예.
결과적으로 박장대소가 가장 고강도의 운동인 셈이다.
웃음의 운동 효과에 대한 연구는 꾸준히 진행돼 왔다. 국제비만학술지에 의하면 에너지 소비와 심박수를 높이는 웃음을 일정 시간 진행했을 때 다이어트 효과가 있음이 증명됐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짧은 시간에 심박수를 올린다든지 약간 저희가 뭐 어떤 요즘에 많이 유행하고 있는 고강도의 단시간 운동, 간헐적 운동보다는 약간 안전하면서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막 인상을 확 쓰고 운동을 하게 되면 좀 오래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게 좀 어려운데 좀 웃고 쉬고 웃고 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운동을 조금 더 지속할 수 있는 효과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새로운 이제 운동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
다시 운동 시작! 생로병사에 나왔던 거예요.
면역력을 높여 암에 맞서고 호르몬을 깨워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우리 몸의 정교한 메커니즘.
NK셀이 실제로 활성화, 얘네들이 이제 전투력을 가지게 하는
그러한 합병증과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는데 웃음치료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다녔어요, 이렇게.
류마티스 환자예요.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아파서 울고 통증으로 고통스러운 이들이 선택한 웃음 치료.
근데 건강해졌어.
웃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 침대에서 나가지를 못하더라고요.
저렇게 일부러
몸과 마음의 건강을 치유하며 운명을 바꿨다는
막 계속 웃으면서 움직이면서 하는 거예요.
어떤 행복의 비밀이 담겨 있을까?
웃으면은 어떤 행복의 비밀이 들어있을까 그러잖아요. 내가 동영상 한 서너 개 올렸어요. 여기 보면 이분이 누구냐면 우리나라의 웃음치료 창시자예요. 대한민국에. 한광일 박사님인데 연세대학교 교수를 하다가 지금 웃음치료 박사로 전환했잖아요. 그래서 다 직접 임상실험하고 실험해서 이게 나온 결과예요. 이렇게 다 몸이 건강해져. 근데 이거 다 읽어주려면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면 찍으시면 좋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NK세포가 이제 내가 만든다 이 뜻은 뭐냐면 NK세포는 우리 몸에 다 잠잘 때 다 만들어진대요. 밤에 잠잘 때, 낮에 잠잘 때는 절대 안 만들어져요. 언제 만들어지냐? 12시부터 3시 사이, 심야에. 그래서 그 시간에 꼭 잠을 자주는 게 좋아요. 건강 호르몬이 그때 만들어져. 그런데 만들어졌는데 있는데 운동을 안 해. 운동을.
그러니까 눈 뜨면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만 나온대요. 분비가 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NK세포를 활성화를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생로병사에서 실험을 했는데 막 온몸이 움직일 때 가장 많이 NK세포가 움직이면 활성화를 하면서 암세포를 다 죽이는 게 일이에요. 얘네들은. NK세포라는 게 내추럴 킬러 약자예요. 아셨죠? 아!